곰치, 머위, 그쵸? 곰치, 곰발바. 아, 따가워요. 엄마 가시 들었다. 아, 따가워. 또 가시 들었다. 여기 가시 또 들어갔다.
이것도 말벌집이고.
이거 머위 봐. 근데 이렇게 돼버린 거지.
여기 뭐 있네.
저기 저기 머위도 이렇게 됐네. 아이씨, 비켜봐요. 머위 좀 따게.
뭐 또 딴다고?
이거 집에 왔으니. 이거 하나 좀 뜯어가야 돼. 보이는 거는. 점점 산으로 올라가겠는데, 아주? 점점 산으로 올라가겠는데, 이거? 아, 여기.
이 벌집, 이건 못 쓰겠지, 이제 벌들이.
없겠죠? 뭐, 여기. 있을까?
저기하고.
어, 있나?
없어, 그럼.
또 있어서 우르륵 날아오는 거 아니야? 어머, 실내에다 이렇게 해놨네, 그치?
실내나무에다.
네, 없어. 비었어. 그럼 이 밑에 죽었겠는데, 벌레들이? 없어. 비었어요. 어우. 그래.
그게 뭐야?
냉이.
냉이야?
또 저도 지금. 와. 이제, 안녕하세요. 오늘은 머위 좀 뜯으려고 머위밭에 나왔어요. 머위밭에 나왔는데, 이렇게 냉이가, 지금은 냉이 못 먹죠?
머위밭.
흙 냄새가 나서 그래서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따서, 이렇게 꽃까지. 된장국 끓여 먹어도 되고, 데쳐서 무쳐 먹어도 되고. 오늘은 머위를 좀 뜯겠습니다.
뭐 있냐?
아유,
뭐.
머우. 그냥 사람들 머우라고 하더라고요. 머위. 쌈도 싸 먹고, 구운 건 쌈 싸 먹고, 잔잔한 거는 데쳐서 나물 무쳐 먹고. 자, 내려갑니다. 머우밭으로. 어우.
어휴, 뭐 천지네, 뭐 천지.
힘들죠? 머우꽃도 보세요. 머우꽃도 먹는데, 이렇게 안 뜯을 거예요.
뭐 꽃은 차로 끓여도 된다 그러던데.
네, 말려서. 네, 안 할 거예요.
뭐,
곰치, 머위, 그쵸? 곰치, 곰발바닥 같다고 곰치인데, 얘들도 곰치 못지않게 이렇게 곰발바닥 같이 생겼어요.
어휴, 뭐, 꽃도 맡았네, 먹고.
미나리도 이제 많을 테고, 예, 먹고 이거 튀겨 먹어도 되는데, 아우, 지금은 요즘 시골, 봄에 시골은 그냥 밭에만 나가면, 바깥에만 나가면 반찬거리예요. 특별히 뭐 생선 같은 거나 사 먹고.
어휴, 머위 밭이.
네.
완전 뭐, 천지네, 천지. 뭐,
이렇게 해서 뜯어 먹어줘야 돼.
어렸을 때는 뭐 껍질 뜯을 것도 없고 이제 뭐 뜯어 먹고 다음에는 돌미나리도 한번 뜯어서 나물 해 먹고.
미나리. 미나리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 마니나 이거 뭐야, 다 찔레네 찔레. 아이고 따고 와라. 3일 되면 옛날에 어른들이 3월 3일 되면 뱀이 나오고 음력 9월 9일은 뱀 들어간다 그랬거든. 근데 요새는 아이고 시도 때도 없어요. 좀 있으면 뱀도 나오니까 뱀 나오기 전에 나물 뜯어 먹어야 되겠어요. 아, 아주 연해. 연해요. 이게 돼지감자. 이게 머꽃이에요, 머꽃.
먹고.
예쁘죠? 아직 덜 폈어. 예쁘죠? 이거는 아따와. 또 가시 들었다. 여기 가시 또 들어갔다. 아따. 아이고, 이렇게 돼가지고 자꾸 뜯어져서요. 아이고, 따고. 어딘지 가시가 있어요. 여기다. 빠졌다. 엄마 일로 가볼까요, 제가? 여기 또 봐봐. 그런데. 아직 여기는 두릅이 나오려면 멀었어요. 산촌 추워가지고 5월은 돼야, 예, 5월은 돼야
이 두릅나무인데, 아직 움도 안 탔어.
강원도 산골은 이렇게 추워요.
움도 안 탔어, 움도.
이게
혼잎?
응.
혼잎이 뭐, 나무?
혼잎!
혼잎나무?
이게 무슨 나무지, 이름이? 혼잎이?
그죠? 화살나무.
화살나무. 여기 보니까요.
비싸네.
응. 한 번씩 뜯어 먹으면 돼.
그만 뜯어.
아, 또 먹고 싶으면 또 뜯지 뭐. 응? 먹고 또 뜯고, 먹고 또 뜯고. 오, 요럴 때 뜯어 먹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
이
화살나무, 그치?
화살나무네.
예. 그럴 때 뜯어 먹어야 되는데, 얘 뭐 벌써 피네, 여기는. 어떡하지? 이거 뜯어봤자 얼마 안 될 것 같아. 얼마 요건데.
조금 더 핀다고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요거는 벌써 이제 할 때가 됐잖아.
요거,
저런 거 뜯어 먹어야지, 피기 전에.
됐어. 좀,
이거 이렇게 조심해서.
이건 무슨 나무야, 이거?
이게 팝인 조팝인가 그러잖아.
<coughs> 아, 이거.
조팝인가? 그 꽃 열매 꽃 피려고 하잖아. 아, 놀래라. 이거 뭐 변두리 같은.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라일락 아니야, 라일락?
아직은 꽃 향은 없어. 이제 벌어지면,
꽃 필러리네, 뭐, 지금. 꽃 필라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예. 아, 정말 향이 말도 못해요. 여기 꽃이에요, 여기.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어떻게 담아보면, 담아서, 저기 뭐야. 구독자들한테 보내줬으면 좋겠어, 냄새를. 향기를.
벌수록 융융거리네, 이거. 이 벌집, 이건 못 쓰겠지, 이제, 벌들이.
없겠죠, 뭐 여기. 있을까?
저기하고.
있나?
없어, 그럼.
또 있어서 우르륵 날아오는 거 아니야? 어머, 실내에다 이렇게 해놨네, 그치?
찔려나무에다.
예, 없어. 비었어. 그럼 이 밑에 죽었겠는데, 벌레들이? 없어. 비었어요. 어우, 꿀도 없네.
오이.
애벌레 집인데 애벌레도 없어. 다 벌 나가서 나갔나 봐.
나왔다.
응, 응. 이 안에 또 이렇게 돼 있네. 아무것도 없는데. 응. 와, 여기 저거 좀 더 큰 것 같은데? 바가지가 없어요, 바가지. 갑시다. 내가 한꺼번에 뜯겠는데, 이렇게 몇 개씩 나오는 거예요.
이게 창고비라고?
예, 이거 봐요. 이렇게 해서 뜯어서, 4개밖에 안 돼요.
어휴.
그럼 또 2, 3일 있다 또 이제 얘들 올라올 테고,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올라오고 준비하고 있나.
이게 참고비. 산에서 나는 소고기.
그 창고비라는 거.
예. 네네.
이건 지금 움트고 있구만, 이것도.
예, 여기 봐. 이렇게 솜털. 이렇게 솜털 갖고 있잖아요. 이렇게 솜털을 가지고 나와요. 이렇게.
상태.
예. 하나, 세 개 나오네요. 여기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홉 개, 10개, 11개, 12, 15개. 이거 이 몇 년을 많이 먹겠는데. <laughs> 고사리하고. 자, 머위나물 하기 위해서 아까 머위를 뜯었잖아요. 이제 깨끗하게 좀 씻고요.
삶아가지고 지금하네.
아니, 그래도 먼지가 많으니까 헐지 나서 한 번씩 한 번씩 시거품도 건져내고요. 이제 봄이 되니까 쌈 싸 먹을 일도 많고 초장 찍어 먹을 일도 많잖아요. 그래서 아까 초장을 만들었고요. 쌈장 좀 만들려고 그래요. 되죠? 그래서 마늘도 하고 쌈장에는 마늘 좀 넣고요.
보세요. 마늘도 좀 넣고요. 안녕하세요. 이제 봄이잖아요. 봄에는 봄나물도 많고 두릅도 나오고, 그러니까 쌈장도 필요하고 초고추장도 필요하잖아요. 초고추장은 아까 만들었어요. 매실 넣고, 사이다도 좀 넣고 깨소금 넣고, 그래서 이렇게 식초 넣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고요. 또 이거는 이제 쌈장도 이렇게 묵은 쌈장을 이렇게 넣고요. 엄청 단단하네요. 장이 돼가지고 이렇게 해서 쌈장도 좀 만들어 놔. 되니까 물을 부수고, 여기 아까 매실물이에요. 매실물 제가 녹여놨어요. 매실물을 조금 넣고요. 너무 되니까 마늘 넣고 매실 좀 넣고 이렇게 깨소금도 좀 넣고요. 그다음 이제 파 다져 넣고 청양고추 파. 파도 좀 숨을 좀 죽이고요. 쌈된장 할 때는 좀 된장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저는 꼭 넣는 게 있어요. 마요네즈. 마요네즈 조금 더 씁니다. 네. 마요네즈 넣고요. 이렇게. 파를 썼더니 맵네요. 이렇게 놓고요. 그 실리콘 고무장갑이 좋은 게 뭐 냄새도 나고 좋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넣고, 일단 나물 무칠 때 조금 쓸 거고요. 이렇게.
이게 사는 장이 아니고 집장이잖아요. 그래서 집장이 약간 텁텁한 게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설탕을 이렇게 한 스푼 반 정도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장도 부드러워지고 텁텁한 맛도 좀 가시라고. 그리고 여기다가 고춧가루도 조금 넣을 거고요. 지금 파, 고추가 들어가서 이래 이게 이제 숨이 식으면 쑥 들어가요, 이제. 이렇게 해서. 네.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이거는 저녁에 쌈 먹을 때 머위쌈 싸 먹을 때 이거 좀 쓸 거예요. 이렇게 놓을게요. 네, 됐습니다. 머위나물을 데칠 건데 이렇게 머위잎이 조금 큰 거는 저녁에 쌈 싸 먹으려고 별도로 삶을 거예요. 잎이 그래도 제법 컸어요. 이렇게요. 그런 거는 소금도 좀 넣고요. 쌈 싸 먹을 거. 네, 다 됐습니다. 나물 무쳐 먹을 거예요.
고사리도?
고비.
그것도 삶는다고?
예, 이거 다 삶죠 뭐.
고기 이렇게.
아까 고비 몇 개 꺾었죠?
이것도
이것도 같이 삶을게요. 고비는 그냥은 못 먹어요. 삶아서
독성을 빼야 돼.
네, 말려서 묵나물로. 다 쪄내야 돼요.
빼야 돼?
예.
그럼 다 떼어버려야죠.
이렇게 띄워버려요. 근데 요거는 말려야 되겠죠? 조금 조금씩 모아서 말려야죠. 아, 뜨거워라.
아까도 뭐 자라나고 있어.
예, 또 며칠에 한 번씩 너다시 이렇게 따서 고비하고 나중에 고사리하고 볶을 때 같이 볶아 먹죠. 열심히 저녁 반찬을 준비했는데요. 머우쌈 하려고 쌈장하고 머우쌈 했고요. 또 이거는 땅두릅 데쳐서 초장에다 찍어 먹을 거고요. 이거는 두릅 무침. 이거는 몇 년 전에, 한 4년 전에 담갔던 깻잎 장아찌. 김장김치인데 조금 신 것 같아갖고 빨아가지고 꼭 짜서 이렇게 했어요. 맛 괜찮더라고요. 예, 오늘 강원도 산골의 저녁 반찬입니다. 예, 저녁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